서울의 변두리, 시간이 멈춘 듯 고즈넉한 작은 연립주택들이 모여있는 동네. 그곳에 박순이 할머니가 살고 계셨습니다. 올해 일흔넷, 할머니의 이름 석자는 희생과 인내라는 두 글자로 요약될 수 있을 만큼 그분의 삶은 오롯이 가족을 향한 헌신으로 채워져 있었죠. 할머니의 하루는 해가 뜨기 훨씬 전인 새벽 다섯 시에 시작되곤 했어요. 낡았지만 윤이 나는 부엌에서 아들, 며느리, 그리고 피부치처럼 예쁜 두 손주를 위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시는 것이 하루의 첫 번째 일과였습니다. 갓 지은 따끈한 밥냄새와 된장찌개 끓는 소리가 하루를 여는 가장 평화로운 풍경이었죠. 할머니는 젊은 시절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식당 주방일과 남의 집 파출부 일을 병행하며 고된 세월을 보내셨습니다. 오직 아들 민수 하나만을 바라보며 살았고 밤늦게 돌아와 지친 몸을 뉘일 때도 아들이 서울의 좋은 대학에 합격하는 꿈을 꾸며 버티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꿈은 현실이 되었지요. 아들 민수가 결혼하고 손주들이 태어났을 때 할머니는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기쁘셨습니다. 아들 부부는 자연스럽게 할머니의 연립주택으로 들어와 살게 되었어요. 평생 일해 마련한 작은 집이었지만 가족의 온기로 채워지니 궁궐이 부럽지 않았답니다. 며느리 수경 씨는 처음엔 참으로 살가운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 덕분에 애들 키우면서 일할 수 있어요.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웃던 모습이 할머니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할머니는 며느리가 일터에 나간 동안 손주들의 등하교와 집안일을 도맡아 하셨어요. 어쩌면 그 시절이 할머니의 삶에서 가장 평화롭고 행복했던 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세월의 강물은 한 곳에 머물지 않는 법. 할머니의 몸은 조금씩 병들기 시작했고 작년 겨울 척추관 협착증이 심해져 결국 큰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회복 과정은 더뎠고 할머니는 가끔씩 기억을 놓치곤 하셨죠. 아이고, 나이가 드니 정신머리도 같이 늙나 보다. 분명히 여기에 두었는데 안경이 어디 갔지? 이런 사소한 건망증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습니다. 할머니를 진료했던 의사 선생님도 수술 후 일시적인 증상일 수 있습니다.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라고 안심시켜 주셨습니다. 할머니 역시 잠시 몸이 불편해서 그런 것이라 여기고 크게 개의치 않았답니다. 그러나 며느리 수경 씨의 반응은 의아할 만큼 과민했습니다.
어머니, 요즘 깜빡깜빡 하시는 게 많이 심해지신 것 같아요. 아침에 가스불도 안 끄시고 나가실 뻔했잖아요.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게 어때요? 처음에는 진심으로 걱정하는 듯 보였지만 곧 할머니는 며느리의 의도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경 씨는 동네 이웃들을 만날 때마다 할머니의 상태를 과장하여 전하고 다녔죠. 우리 시어머니가 요즘 치매 초기 증상이 있으셔서요. 깜빡깜빡 하시고 가스불도 끄시는 걸 잊으시고 저희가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소문은 삽시간에 동네에 퍼졌습니다. 어느 날 마트에서 만난 옆집 김 여사가 조심스럽게 할머니에게 물어왔습니다. 순희 씨, 요즘 많이 불편하시다면서요? 치매 검사는 받아보셨어요? 할머니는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온몸에 피가 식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치매라고? 나는 그냥 가끔 깜빡할 뿐인데? 할머니는 그날 저녁 용기를 내어 며느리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습니다. 수경아, 내가 밖에서 이상한 소문을 들었는데 혹시 네가 날 치매라고 얘기하고 다니니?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그냥 걱정돼서 이웃분들께 조언을 구했을 뿐이에요. 어머니 건강이 걱정돼서 그런 거잖아요. 며느리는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태연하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며느리의 눈빛 속에 숨겨진 싸늘함, 그리고 예전과 확연히 달라진 그 말투를요. 마치 병든 노인을 대하는 듯한 그 차가움이 할머니의 가슴에 상처를 남겼습니다. 할머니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아들 부부가 나를 걱정하는 걸 내가 오해하는 건가? 스스로에게 수없이 질문을 던졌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불안감과 의혹이 싹트고 있었죠. 며칠 후 불안감이 현실이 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저녁을 먹는 자리였습니다. 아들 민수는 회사 일로 피곤한지 말 없이 밥만 먹고 있었고 손주들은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죠. 그때 며느리 수경 씨가 슬쩍 서류 봉투를 꺼내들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은행에 다녀왔는데요. 요즘 노인분들 금융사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재산 관리를 도와드리려고 이 서류를 준비했어요. 미리미리 준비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할머니는 안경을 쓰고 서류를 살펴봤습니다. 복잡한 법률 용어들이 빼곡히 적혀 있는 재산관리 위임 동의서였습니다. 이게 뭔데? 나는 아직 내일은 내가 할 수 있는데 왜 이런 게 필요해?
며느리는 미소를 지우지 않은 채 설명했습니다. 재산관리 위임 동의서예요. 어머니가 만약 건강이 안 좋아지시거나 깜빡하시는 일이 생기면 저희가 대신 통장이나 재산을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요즘 치매 걸리신 어르신들이 사기당하는 일이 많다고 해서요. 어머니를 위해서예요. 할머니는 서류를 내려놓았습니다. 나는 아직 멀쩡하다. 이 서류에 사인 안 할 거야. 그 순간 며느리의 얼굴에서 미소가 완전히 사라졌고 거실의 분위기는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옆에서 아들 민수가 마지못해 거들었습니다. 엄마, 우리가 엄마 재산 뺏으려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만약을 위해서 준비해두는 거예요. 나중에 은행 업무 보실 때도 편하시고. 편할 것 없다. 내 통장은 내가 관리할 수 있어. 며느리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서류를 집어들고 자리를 떴습니다. 아들도 깊은 한숨을 쉬며 방으로 들어갔죠. 할머니는 그날 밤 두려움과 배신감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하지만 왜 하필 이 시점에 재산 위임 서류를? 불안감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며느리의 행동은 더욱 노골적이었어요. 며느리는 할머니 방을 청소한다며 이것저것 뒤지기 시작했고 계속해서 통장과 도장의 위치를 캐물었습니다. 어머니, 통장이랑 도장은 어디에 보관하세요? 제가 안전한 금고에 잘 보관해드릴게요. 치매 걸리신 분들이 제일 많이 잃어버리는 게 통장이랑 도장이래요. 나 치매 아니다. 그만 좀 해. 할머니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지만 속으로는 이미 극도의 불안감에 떨고 계셨습니다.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통장과 도장을 확인하고 평생 모은 돈을 절대로 빼앗기면 안 된다는 생각에 이불장 깊숙한 곳에 숨겨두셨습니다. 그러나 밤늦게 며느리와 아들이 나누는 나지막한 목소리가 할머니의 방까지 들려왔습니다. 엄마가 통장을 안 내놓으시면 어떻게 해? 위임장 사인도 안 하시고. 일단 더 기다려봐. 건강이 더 안 좋아지시면 그때 가서 요양시설 알아보는 거 동의하시게 하면 돼. 그때 가서 재산 정리하면 되잖아. 하지만 엄마가 너무 완강하시잖아. 우리가 너무 성급했나? 성급하긴. 이 집 재개발되면 값이 얼만데. 우리가 십 년을 여기서 살았잖아. 이제 와서 어머니가 다 가져가시게 둘 거야? 할머니는 이불을 꽉 쥐었습니다. 내 아들이, 내 며느리가 정말 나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내 재산을 노리고 있구나. 평생을 바친 가족의 배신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며칠 후 며느리는 새로운 카드를 꺼냈습니다. 어머니, 병원에서 약 처방받아 왔어요. 뼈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허리 수술도 하셨으니 꼭 드셔야 해요. 나는 병원에 간 적이 없는데? 제가 어머니 수술기로 갖고 가서 의사 선생님께 여쭤봤어요. 수술 후에 드시면 좋대요. 하루에 두 번 드셔야 효과가 있어요. 분홍색 작은 알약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의심스러웠지만 허리 통증 완화에 좋다는 말에 며느리의 말을 따랐습니다. 하지만 약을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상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약을 먹고 나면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거워지고 정신이 몽롱해졌어요. 낮에도 자꾸만 졸음이 쏟아져서 할머니는 하루의 대부분을 침대에 누워 보내셨습니다. 생각은 제대로 정리되지 않았고 시간 감각은 흐릿해져 갔죠. 수경아, 이 약 먹으면 머리가 너무 멍해지는데? 어머니, 그게 정상이에요. 몸이 회복되려면 많이 쉬셔야 하니까 그런 거예요. 계속 드셔야 효과가 있어요. 며느리는 매번 안심시켰지만 할머니는 자신이 점점 무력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약 때문에 정신을 차리기 힘들었고 며느리의 감시와 고립 시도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며느리는 할머니가 외출하려고 하면 다양한 이유로 막기 시작했어요. 어머니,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요. 밖에 나갔다가 폐렴 걸리시면 어쩌려고요. 그냥 집에 계세요. 어머니, 약 드셨으니까 쉬셔야죠. 밖에 나가시면 어지러우실 수 있어요. 넘어져서 또 수술하시면 안 되잖아요. 할머니가 가끔 교회에 가려고 하거나 시장에 가려고 하면 며느리는 항상 핑계를 대며 가로막았습니다. 마치 새장 속에 갇힌 새처럼 할머니는 집안에서만 머물러야 했습니다. 더 심각했던 것은 핸드폰이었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친구에게 전화를 걸려고 했는데 핸드폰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수경아, 내 핸드폰 봤니? 어머니, 핸드폰 배터리가 부풀어 올라서 위험하다고 해서 제가 폐기했어요. 요즘 그런 거 터지는 일 많잖아요. 새 거 사드릴게요. 그럼 내게 말을 했어야지. 어머니, 요즘 어머니 상태로는 핸드폰 쓰시기도 힘드실 거예요. 급한 연락 있으시면 제가 해드릴게요. 하지만 며느리에게 전화를 부탁하면 항상 바쁘다며 나중에 해주겠다고 미뤘습니다. 할머니는 세상과의 모든 연락수단을 차단당한 채 점점 깊은 고립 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할머니는 거울을 보고 깜짝 놀라 숨을 멈췄습니다. 거울 속에는 자신이 알던 활기차던 박순이가 없었습니다. 초췌하게 야윈 얼굴, 짙은 다크서클, 바짝 마른 입술, 마치 병든 사람처럼 보였죠. 할머니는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이 단순히 나이 때문인지 아니면 며느리가 준 약 때문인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가 잠시 외출한 사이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약병을 들었습니다. 작은 글씨로 인쇄된 이름, 졸, 피, 댐, 불면증 치료제? 할머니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이건 뼈 건강약이 아니었어. 나를 재우고 나를 무력하게 만들려고 했던 약이었구나. 할머니는 그제야 며느리의 모든 행동, 아들의 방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하게 깨달으셨습니다. 약을 끊고 며칠이 지나자 할머니의 정신은 거짓말처럼 맑아졌습니다. 그제야 지난 한 달 동안 겪었던 일들이 마치 꿈처럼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할머니는 집 밖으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할머니를 감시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며느리가 문을 열자 삼십 년 지기 친구 경희 씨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수경 씨, 순이 안에 있어요. 한 달 넘게 연락이 안 돼서 걱정했어요. 반찬 좀 가져왔는데. 며느리는 어머니가 요즘 건강이 안 좋으셔서 주무신다 며 완강하게 막았지만 경희 씨는 며느리의 만류를 뿌리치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할머니의 방을 열었을 때 경희 씨는 충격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한 달 전에 활기차던 친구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창백하고 야윈 할머니만 침대에 누워 계셨으니까요. 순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할머니는 경희 씨를 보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며느리가 재빨리 끼어들었지만 경희 씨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역시 작은 목소리로 도와줘, 약 가둬놨어 라고 간절히 속삭이셨죠. 경희 씨는 그날 집으로 돌아와 할머니의 상황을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뭔가 이상해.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야. 경희 씨는 다음 날 다시 할머니 집을 찾아갔습니다. 동네 반찬가게 전단지를 핑계로 며느리를 잠시 방심시킨 틈을 타 할머니 방으로 재빨리 들어갔죠. 경희야, 통장이랑 도장을 내가 어디 뒀는지 기억이 안 나. 며느리가 뒤졌는지도 모르겠어. 경희 씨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안방 침대 매트리스 옆면에 있는 작은 지퍼를 확인했습니다. 그 안에 파란색 파우치가 숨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경희 씨는 재빨리 위치만 확인하고 쪽지에 안방 침대 옆면 지퍼, 파우치 안 며느리 외출할 때 찾아 라고 적어 할머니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며느리가 아이들 학원 픽업을 간 사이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파우치를 꺼냈습니다. 통장 두 개와 도장, 그리고 집 등기권리증. 찾았다. 내 것을 찾았어. 이틀 후 며느리가 장을 보러 나간 틈을 타 할머니는 조용히 집을 빠져나와 경희 씨의 집으로 향하셨습니다. 경희야, 나 결심했어. 이제 더 이상 당하고 살지 않을 거야. 내가 정신이 멀쩡하다는 걸 증명해야겠어. 두 사람은 곧바로 신경과 전문의를 찾아갔습니다. 할머니는 의사에게 모든 것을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검사 후 의사는 밝게 웃으며 말씀하셨죠.
할머니, 치매 아니세요. 인지기능 검사 결과 정상이고요. 오히려 같은 연령대 평균보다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나는 정상이야. 내가 미친 게 아니었어. 할머니는 인지기능 정상, 치매 소견 없음 진단서를 받아들고 해방감에 젖으셨습니다. 경희 씨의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망설임 없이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경희야, 나 더 이상 저 집에서 못 살겠어. 울진으로 가고 싶어. 바다 보이는 작은 집 하나 사서 나만의 삶을 살고 싶어. 할머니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했고 내게 수면제까지 먹이고 재산을 가로채려 했던 자식들에게 이 집을 왜 물려줘? 이제는 내 인생을 살 거야. 집 팔 거야. 다음 날 아침 할머니와 경희 씨는 곧바로 부동산을 찾아가셨습니다. 할머니 단독 명의인 연립주택은 재개발 예정 지역이라 시세가 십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죠. 할머니는 망설임 없이 급매로 내놓으라고 지시했습니다. 며칠 후 젊은 신혼부부에게 집을 계약했습니다. 계약금 통장을 확인하며 할머니는 사십 년 동안 지켜온 짐을 내려놓는 듯한 해방감을 느끼셨습니다. 잔금은 일주일 후로 정했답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경희 씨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들에게 진실을 알리고 최후 통보를 할 때가 왔다고 결심하셨죠. 할머니는 경희 씨의 핸드폰을 빌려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에미다, 엄마, 어디 계세요? 며칠째 집에 안 들어오시고 얼마나 찾았는 줄 아세요? 민수야, 나는 안전한 곳에 있어. 너희한테는 안 가. 엄마, 무슨 소리예요? 우리가 걱정했잖아요. 당장 집에 들어오세요. 그 집에는 안 갈 거야. 그리고 말이다. 너희가 나한테 한 짓들 다 알아. 수면제 먹인 것, 나를 가둔 것, 나 병원 가서 검사도 받았어. 치매 아니래. 인지기능 정상이래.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고 이내 며느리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할머니는 그들을 막고 단호하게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민수야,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집 팔았어. 전화기 너머로 비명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며느리가 울부짖었습니다. 뭐라고요? 팔았다고요? 내 명의 집이니까 내가 판 거야. 이미 계약했다. 너희 집 등기부 등본 확인해봐. 내 명의야. 내가 평생 일해서 산 집이고 가족이 가족을 요양원에 가둬? 가족이 가족한테 수면제 먹여? 이게 너희가 나한테 한 짓이야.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주일 안에 짐 싸서 나가. 새 집주인이 들어와야 하니까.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끊어버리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사랑했던 아들이었지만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셨죠. 경희 씨는 조용히 할머니의 등을 토닥여 주었답니다. 일주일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드디어 잔금날이 밝았습니다. 할머니는 경희 씨와 함께 부동산 사무실로 가셨어요.
잔금이 할머니의 통장으로 입금되는 순간 할머니는 총 십일억 원이라는 큰 돈을 손에 쥐게 되셨죠. 부동산을 나오는데 아들 부부가 눈물과 분노가 뒤섞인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전화를 통해 모든 것을 들었지만 현실을 믿고 싶지 않은 듯 그들은 마지막까지 할머니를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어머니, 제발요. 집 계약 취소해주세요. 우리 갈 곳이 없어요. 할머니는 며느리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이미 잔금까지 다 받았어. 법적으로도 이제 내 집이 아니야. 무릎을 꿇는 아들에게 할머니는 마지막 말을 전하셨습니다. 민수야, 일어나. 너는 이제 네 가족은 네가 책임져야 해. 나한테 기대지 말고. 할머니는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아들에게 건네셨습니다. 이거 가져. 삼천만 원이야. 그걸로 월세라도 얻어서 살아. 그것만으로도 내가 너한테 충분히 해준 거야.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각자 살자. 나는 나대로, 너희는 너희대로. 아들 부부의 울음소리를 뒤로 한 채 할머니는 뒤돌아보지 않고 경희 씨와 함께 걸어갔습니다. 경희 씨 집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한참을 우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사랑했던 아들이었지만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셨죠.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경희 씨와 함께 집으로 가셨습니다. 집 앞에는 이삿짐 차량이 서 있었고 아들 부부가 짐을 싸고 있었죠. 할머니는 조용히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십 년을 살았던 집, 모든 곳에 추억이 배어 있었지만 동시에 고통의 기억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짐을 챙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옷가지, 오래된 사진첩, 남편의 유품 몇 가지. 평생을 살았지만 정작 할머니 자신의 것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아들이 문을 열고 들어와 눈물로 후회했습니다. 엄마, 정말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돼요? 민수야, 엄마는 너를 사랑해. 하지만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걸 희생할 수는 없어. 나도 내 인생이 있어. 할머니는 아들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제 내 힘으로 살아야 해. 아내랑 아이들 책임지고 네가 가장으로서 해야 할 일을 해. 당분간은 연락하지 않을 거야. 서로 독립적으로 살 수 있을 때까지. 할머니는 짐을 챙겨 거실로 나섰습니다. 며느리는 고개를 돌렸고 손주들은 무서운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손주들을 꼭 안아주며 작별을 고하셨죠.
현관 앞에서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집안을 둘러봤습니다. 행복했던 순간들, 힘들었던 순간들, 모든 것이 이 집안에 있었습니다. 안녕. 할머니는 조용히 문을 닫았습니다. 할머니는 택시를 타고 울진으로 향하셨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빌딩들이 사라지고 산과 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푸른 바다가 보였습니다. 드디어 왔구나. 할머니는 창문을 열고 바다 냄새를 맡으셨습니다. 짠내 나는 바람이 얼굴을 스쳤어요. 울진 바닷가 근처의 작은 아파트 오 층, 문을 열자 햇살이 가득한 거실이 나타났습니다. 창문 너머로 바다가 펼쳐져 있었죠. 이 집은 온전히 할머니만의 공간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할머니는 가게 준비를 시작하셨습니다. 순이네 반찬이라는 간판을 달고 평생 가족을 위해 만들던 음식을 진열했습니다. 가게를 연 첫날 할머니는 팔만 원을 벌었습니다. 사십 년 만에 자신의 노력으로 번 돈이었죠. 엄마로서가 아닌 박순이 사장님으로서 번 돈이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할머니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처럼 변하셨습니다. 얼굴에는 생기가 넘쳤고 매일 아침 바닷가를 걷고 계셨죠. 어느 날 저녁 바닷가 벤치에 앉아 할머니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제 누구의 엄마가 아니라 나 자신이다. 박순이. 이제 시작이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돌아가신 남편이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칠십사 세 박순이 할머니, 사십 년간 엄마로 할머니로 살았던 여자, 이제는 박순이 사장님으로 온전히 자기 자신으로 살고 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 지금 누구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당신은 언제 당신 자신의 이름으로 불릴 것입니까? 지금까지 내일은 희망 김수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